육십육 편. 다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갈채를, 그분의 영광에 합당한 노래 부르고 그분께 영화로운 찬송 드려라. 하나님께 아뢰어라. 주님 같은 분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원수들이 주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야단 맞은 개처럼 슬그머니 도망칩니다. 온 땅이 무릎 꿇고 주님을 경배하며 노래합니다. 주님의 이름과 명성을 끊임없이 즐거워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잘 보아라. 너희 숨이 멎으리라. 그분께서 바다를 마른 땅으로 바꾸시고 사람들이 걸어서 그 길을 건너게 하셨으니 어찌 찬양하지 않으랴. 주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 영원히 다스리시며 모든 나라들을 굽어보신다. 반역자들, 그분께 감히 대들지 못하는구나. 오 백성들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온 땅에 울려 퍼지는 노래로 그분을 맞이하여라. 그분께서 우리를 생명길에 두시지 않았느냐? 우리를 수렁에서 건져내시지 않았느냐? 그분께서 우리를 먼저 단련하시고 은을 정련하듯 뜨거운 용광로 속을 통과하게 하셨다. 우리를 척박한 지역에 들여보내시고 극한까지 밀어붙이셨다. 길에서 우리를 안팎으로 시험하시고 생지옥을 데리고 다니셨으며 마침내 물된 이곳으로 우리를 이끄셨다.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과 선물을 가지고 주님의 집에 왔습니다. 이제 주께 약속한 대로 행하겠습니다. 내가 큰 곤경에 처하던 날 엄숙히 맹세한 대로 행하겠습니다. 엄선한 고기를 제물로 바치고 구운 양고기의 향기도 올려드립니다. 염소고기를 곁들인 수소도 바칩니다. 모든 믿는 이들아, 이리로 와서 귀를 기울여라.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을 너희에게 들려주리라. 내 입이 그분께 큰 소리로 부르짖고 내 혀에서 찬양의 노래가 흘러나왔다. 내가 죄악과 놀아났다면 주께서 듣지 않으셨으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너무도 분명히 들어주셨다. 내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한 걸음에 달려오셨다. 찬양받으실 하나님, 주께서는 귀를 막지 않으시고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육십칠 편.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리소서. 환한 얼굴빛 비추소서. 주께서 어찌 일하시는지 온 나라가 보게 하시고 주께서 어찌 구원하시는지 모든 민족이 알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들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주께서는 흩어져 있는 모든 자를 공명정대하게 심판하고 보살피는 분이시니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 행복 큰 소리로 이야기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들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땅아, 네 풍요로움을 드러내어라. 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온 땅아, 주께 영광을 돌려 드려라. 육십팔 편. 하나님과 함께 일어나라. 그분의 원수들을 해치워라. 적들아, 언덕으로 다름질 쳐보아라. 한 모금 담배 연기처럼 불 속에 한 방울 촛농처럼 사라지리라. 악인들은 하나님을 한 번 보기만 해도 자취를 감추는구나. 그러나 의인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웃으며 노래하리라. 기쁨에 겨워 노래하리라. 하나님께 찬송가를 불러드려라. 온 하늘아, 큰 소리로 외쳐라. 구름 타고 오시는 분을 위해 길을 깨끗게 하여라. 하나님을 기뻐하여라. 그분을 뵐 때 환호성을 올려라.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의 보호자, 그분은 거룩한 집에 계시는 하나님. 집 없는 이들에게 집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이들을 자유의 문으로 인도하신다. 그러나 반역자들은 지옥에서 썩게 하시리라. 하나님, 주께서 주님의 백성을 이끌고 가실 때, 주께서 광야를 행진하실 때 땅이 흔들리고 하늘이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행진 중이시기 때문입니다. 행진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시내산도 바들바들 떨었습니다. 오 하나님, 주께서 양동이로 쏟아붓듯 비를 내리시자 가시나무와 선인장 있던 곳이 오아시스로 변하고 주님의 백성이 거기서 천막을 치고 즐거워합니다. 주께서 그들의 형편을 낫게 하시니 가난뱅이던 그들이 부자가 되었습니다.
주께서 명령하시자 수천의 사람들이 기쁜 소식 외치네. 왕들이 달아났다. 거느린 군대와 함께 도망치는구나. 아낙네들 무사히 집에 돌아와 전리품을 나누네. 가나안의 은과 금을 나누네. 전능하신 분이 왕들을 쫓아내시던 날 검은 산에 눈이 내렸다네. 너 거대한 산맥 바산이여, 위대한 산맥 용의 산맥이여, 너희가 선택받지 못해 토라져 한탄하는구나. 하나님이 한 산을 택해 그곳에서 지내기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 산에서 영원히 다스리시리라. 하나님의 전차는 수천 수만 대, 선두에 계신 주께서 전차 타시고 시내산 바로 그 거룩한 곳에 내려오셨다. 주께서 포로들을 거느리고 지극히 높은 곳에 오르셔서 반역자들에게서 전리품을 한아름 받으셨습니다. 이제 주께서 그곳에 당당히 좌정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주권자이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께서 날마다 우리를 이끄시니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주 하나님은 죽음을 속속들이 아시는 분. 주께서 원수들을 해산시키시고 그들의 두개골을 쪼개셨다. 하늘에서 행진해 나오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용을 동아줄로 묶고 깊고 푸른 바다에도 재갈을 물렸다. 너는 내 원수들의 피로 발을 적시고 내 집 개들도 내 장화에 묻은 원수들의 피를 핥으리라. 보아라, 행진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왕께서 성소로 행진하신다. 맨 앞에는 가수들, 맨 뒤에는 악대가 뒤따르고 대열 중간에서 소녀들이 캐스터네츠를 연주한다. 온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찬양의 샘이 흐르듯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찬양한다. 보아라, 어린 베냐민이 앞에 나와 대열을 이끌고 귀족 복장을 한 유다 고관들, 스불론과 납달리 고관들이 그 뒤를 따른다. 오 하나님, 주님의 힘을 펼쳐 보이소서. 오 하나님, 지금의 우리를 있게 하신 주님의 능력을 뽐내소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주님의 성전은 예루살렘, 왕들이 주께 예물을 가져옵니다. 꾸짖으소서. 저 늙은 악어 이집트와 들소 무리와 송아지들을 탐욕스럽게 은을 바라며 다른 민족들을 짓밟고 싸우지 못해 안달하는 저들을 이집트 무역상들이 주께 푸른색 옷감을 바치게 하시고 구스 사람들이 두 팔 벌려 하나님께 달려오게 하소서.
노래하여라, 오 세상의 왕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저기 하늘을 거니시는 태고적 하늘을 활보하시는 그분이 계신다. 귀 기울여 들어라. 그분께서 우레 속에서 외치신다. 우르르 쾅쾅 울리는 천둥 속에서 고함치신다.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높으신 하나님께 만세를 외쳐라. 그분의 광휘와 권능이 소나기 구름처럼 거대하게 솟아오른다. 오 하나님, 위엄에 찬 아름다움, 주님의 성소에서 흘러나옵니다. 이스라엘의 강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신다. 오 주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육십구 편. 하나님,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 이제는 도저히 버틸 수 없습니다. 아래로 내 발이 빠져들고 위로는 거센 물결이 나를 덮칩니다. 익사하기 직전입니다. 도움을 구하느라 목이 쉬고 하늘 보며 하나님을 찾다가 눈까지 흐려졌습니다. 원수들이 내 머리카락보다 많습니다. 밀고자들과 거짓말쟁이들이 나를 해하려 듭니다. 내가 훔치지도 않았는데 물어내야 하다니요. 하나님, 주께서는 나의 죄를 낱낱이 아십니다. 내 인생은 주님 앞에 활짝 펼쳐진 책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만군의 하나님, 희망을 품고 주님을 바라보는 이들이 내게 일어난 일로 낙담하지 않게 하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간구합니다. 주님을 찾는 이들이 나를 따르다가 막다른 곳에 이르지 않게 하소서. 주님 때문에 바보가 된 이 몸, 얼굴 보이기 부끄러워 숨어 다닙니다. 형제들은 나를 길거리에 불황자 대하듯 하고 가족들은 나를 불청객 취급합니다. 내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미친 듯이 사랑하기에 저들이 주님을 싫어하는 모든 이유를 들어 나를 비난합니다. 내가 기도와 금식에 힘쓸 때 더 많은 경멸이 나에게 쏟아집니다. 내가 슬픈 표정이라도 지으면 저들은 나를 광대 취급합니다. 주정뱅이와 식충이들이 나를 조롱하며 축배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나 나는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 내게 숨 돌릴 틈을 주소서. 하나님, 사랑으로 응답하시고 주님의 확실한 구원으로 응답하소서. 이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셔서 영원히 가라앉지 않게 하소서. 원수의 소나기에서 나를 빼내소서. 이 소용돌이가 나를 빨아들입니다.
늪이 내 무덤이 되게 하지 마시고 블랙홀이 나를 물어 삼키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니 지금 응답하소서. 주님의 크신 긍휼을 내가 똑똑히 보게 하소서. 외면하지 마소서. 주님의 종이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곤경에 처했으니 당장 응답하소서. 하나님, 가까이 오셔서 나를 여기서 꺼내 주소서. 이 죽음의 덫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저들이 나를 함부로 대하고 바보 취급하며 모욕하는 것을 주께서 알고 계십니다. 내가 저들의 모욕에 기가 꺾이고 꼴사납게 엎드려져 만신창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인자한 얼굴을 찾았지만 헛수고였고 기대어 울 어깨도 찾지 못했습니다. 저들은 내 수프에 독을 타고 내가 마시는 물에 식초를 끼얹었습니다. 저들의 만찬이 덫에 미끼가 되게 하시고 친한 친구들이 놓은 덫에 저들이 호되게 당하게 하소서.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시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두려워 떨게 하소서. 주님의 불같은 분노로 저들을 치셔서 주께서 저들을 어찌 여기시는지 알게 하소서. 저들의 집을 다 태워버리시고 홀로 쓸쓸히 지내게 하소서. 저들은 주께서 징계하신 일을 헐뜯고 하나님께 상처 입은 사람의 이야기를 지어냅니다. 저들의 죄에 죄를 더하여 주셔서 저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소서. 살아남은 자들의 명부에서 저들의 이름을 지우시고 바위에 새긴 의인의 명단에 저들이 끼지 못하게 하소서. 내가 다쳐서 고통 중에 있으니 몸을 추스를 공간과 맑은 공기를 허락해 주소서. 내가 찬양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고 감사의 기도로 주님의 위대하심을 알리게 하소서. 하나님은 이 일을 제단 위에 놓인 수소보다 기뻐하시고 엄선된 황소보다 더 좋아하신다. 마음이 가난한 이들이 보고 기뻐하네. 오, 하나님을 찾는 이들아, 용기를 내라. 하나님은 가난한 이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가엾은 이들을 저버리지 않으신다. 너 하늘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땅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바다와 그 속에서 헤엄치는 모든 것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나님께서 시온을 도우러 오시며 유다의 파괴된 성읍들을 다시 세우신다. 생각해보아라. 누가 그곳에 살게 될지, 누가 그 땅의 당당한 주인이 될지. 주님의 종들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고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이들이 그곳에서 살아가리라.
칠십 편. 하나님, 서둘러 나를 구하소서. 하나님, 속히 내게 오소서. 나를 해치려고 혈안이 된 자들이 제 풀에 엎드러지게 하소서. 나의 몰락을 즐기는 자들이 막다른 골목에 몰리게 하소서. 저들이 뿌린 술수가 고스란히 되돌아가게 하시고 혀를 차며 내뱉던 험담을 저들이 도로 듣게 하소서. 주님을 찾아 헤매는 이들은 노래하고 기뻐하게 하소서. 주님의 구원의 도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고 거듭거듭 말하게 하소서. 그러나 나의 마음은 꺾이고 쇠약해졌습니다. 하나님, 속히 오소서. 어서 내게 오셔서 나를 구하소서. 잠시도 지체하지 마소서. 하나님.